아, 제피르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이게 말하는 게 집중이 안 돼요.
여기 키트 때문에 말하는 걸 포기한 유튜버가 있습니다. 오늘따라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네요.
아니, 그거 먹으면 안 되잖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일단 이론상으로는 완벽했습니다. 그렇죠?
잠깐! 여기서 말량이 말하는 이론이란 제피르의 고정 데미지 추가 버프를 이용하여 눈덩이로 적을 손쉽게 처리하는 이론이다.
근데 이 이론이 실전으로 이어지는지 직접 확인을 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도 럭키블럭이 있어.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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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가 나왔어? <laughs> 못 봤다. 돌검 사고 옆집을 한번 건드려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오, 하나, 둘, 셋. <laughs> 아! <laughs> 이 친구 표정 진짜 웃기네. 일단 스택을 한번 올려보자. 통, 통, 통. 자, 여기다가 이거 설치. <laughs> 어떻게 도망갈래? 우후! <laughs> 컷! 아니, 우리 편 저기서 뭐 하는 거지? 뭐 하세요? <laughs> 거기서? 보물을 찾고 있구나. 오케이. 아, 지금 어? 스택이 왜 3개나 쌓여있지? 어? 이 무슨 버그인가? 어? <laughs> 우리 침대 깨졌다. <laughs> 침대야 뭐 항상 없었으니까 괜찮습니다. <laughs> 너무 과감한데 파랑팀? 어? 저기 양 소리 들렸죠? 저 친구 양 잡던 거 끊어줘야 돼요. 어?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야, 저 친구 도망 잘 간다. 양 잡은 거 다 잃어버리게 해야 됩니다.
Bye, have a great time.
아, 저 친구 <laughs> 너무 멀리까지 도망가는 거 아니야? 아니, 저걸 잡긴 잡아야 되는데, 어? 여기서 제이드 망치가 나온다고? 불배너 깔았네? 컷! 자, 공허로 가자. 공허에서 사람 파밍을 합시다. 여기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그렇지. 거기 있을 줄 알았어. 나이스 컷! 아, 뒤에서 누가 치는 줄 알았잖아. 와, 얘네들한테도 제피르 추가 데미지 들어가는데요? 대박이다, 대박이다. 근데 저기 다이아 갑옷 있다. 안 돼! 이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멀리 날아가냐고. 어딜 가, 어딜 가! 컷! 오케이. 12개 모았죠? 조금만 더 모으면 된다. 어? 나 5stack인데? 갑자기? 왜 이렇게 스택이 잘 올라? 자, 간다, 간다, 간다. 5tier 간다! 5stack 갑니다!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laughs> 왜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아, 속도가 너무 빨라서 많이 날아간 건가? 아, 이게 새로운 걸 배웠습니다. 속도가 빠르니까 맞았을 때 더 멀리 날아가네. 그래도 이 속도를 정복하기 위해 한번 제대로 달려보겠습니다. <laughs> 뭐지? <laughs> 귀여운 강아지 아니야? <laughs> 속도가 빠르면 맞았을 때 멀리 날아간다. 외웠습니다. 파랑팀 한 명밖에 없는데 기지 밖으로 나왔다고? 너무 과감한 거 아니야? 똑똑똑똑똑. 자, 이걸 이렇게 <laughs> 부숴버리면 <laughs> 저기 파랑팀 오고 있는데, 아, 미안해 친구야. 어쩔 수가 없어. 여기서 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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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오! 아니 근데 죽었다가 살아나도 스택이 그대로 있어요. 좋다. 스택이 유지되긴 하네. 좋아, 그러면 다음 스택 유지로 이 친구로 해보죠. 초록팀 친구를 잡아서 스택을 유지하자. 아니 그거 먹으면 안 되잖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풍선까지 있었네. 와, 에메랄드 검 먹고 풍선까지 있어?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인가. 저 친구 유지검 들고 있는 친구 같은데? 레드팀도 한 명뿐이거든요? 레드팀을 한번 가볼까? <laughs> 레드팀 2tier다. 나이스. 아, 2tier 철사어 좋아. 자, 일단 오! 뭐야 뭐야! 방금 뭐 날아왔는데? 이 친구 유지검 아니야? 이 친구 유지검일 텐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laughs> 자, 올 거면 와. 올 거면 와. 괜찮아. 오! 야! 빨강팀! 잠깐만! 스택 쌓자. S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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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ck. Nice cut! 오! 자, 1stack 쌓았습니다. 2stack이네. 자, 2stack인데 이거 이제 어떻게 하지? 자, 일단 내려오면 잡자. 내려오면. 제가 추가 데미지가 있어서 유리하거든요? 나이스 컷. 자, 4stack. 여기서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하고 눈덩이 이렇게 삽니다. 눈덩이 이렇게 사주고 가보자. 기다려라 그린팀! 내가 간다! 아, 다이아 유지검은 좀 위험할지도? 와, 10데미지씩 들어가요 지금? 아니 잠깐만, 10데미지씩 들어간다고? 이렇게 해서 이 친구를 잡아. 그렇지! 자, 11데미지 이렇게 넣고. 와! 어허허! 어이, 살았잖아! 맞다, 이동속도가 빨라서 쉽게 떨어지지? 오! 오! 아, 이동속도 계산을 못했어. 일단 에메랄드 검 뺏었습니다. 이제 못 써요 에메랄드 검. 어떻게 못 맞추나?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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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떨어진다. 아, 유지검이라고? 저걸 저렇게 간다고? 저 친구도 유지검이네? 저 팀은 왜 저렇게 유지검이 많아? 아, 무서워. 그런데 스택을 유지하려면 또 사람을 잡아야 되거든요. 이거 공으로 들어가면 있을 것 같아. 공으로 들어가면 100% 있다. 공허에서 잡아보겠습니다. 공허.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컷.
아, 스택 왠지 사람 안 들어오면 끊길 것 같은데. 머리 위에 껴서 죽을 뻔. 안 돼! 얘들도 이걸로 잡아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눈덩이로 쉽게 잡을 수 있네? 우와, 안전하게 잡을 수 있어요. 잠깐만, 이거 괜찮다. 안 돼! 자, 이 눈덩이로 잡읍시다. 야, 이거 눈덩이로 잡는 거 너무 좋은데? 이제 체력이 없다. 오, <laughs> 진공청소기가 나오다니. 아, 한 마리만 더 잡자. 안 돼. 아, 검을 사기엔 좀 모자라다. <laughs> 겁나 강력해 보인다. 스피드파이 나왔다. 잠깐만, 스피드파이의 스택 쌓이면 얼마나 빠른 거지? 와, 나이스 컷! 소용없어!
뭐요?
<laughs> 컷! 아니, 잠깐만. 와, 에메랄드 엄청 많이 들어왔다. 이걸로 인생 역전을 가는 겁니다. 이렇게 사면 되겠다. 필요한 거 다 샀으니까 저 기지 한번 가볼게요. 초록팀 아직 침대가 안 부서졌네? 아, 저기 저렇게 막아놨구나. 안 죽으려고. 호잇! 호! 잠깐만, 이 친구 RS창 들고 있어! 도끼잖아! 어어어어어어, 뭐야? 자, 와, 이거 사이로 떨어지는 건 진짜 멀리 날아가네? 맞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위험할 수가. 나이스 컷. 여기 잠수 있다. 오케이, 2명 컷! 이걸로만 잡자. 그렇지, 그렇지. 안 돼! <laughs> 아! Grappling hook 사주고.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낭 떨어질까봐 무서워. 자, 여기서. 와, 나 맞췄으면 떨어졌다. 다행이다. 오히려 좋아. 자, 여기서 뒤에서 때려야지. 컷! 오! 오오오오. 나이스 컷! 아! 낙하 데미지로 죽었어. 요새 다른 게임을 하는 바람에 자꾸 습관처럼 이 버튼을 누르게 되네요. 어? 어? <laughs> 아, 뭐냐고. <laughs> 저기가 왜 비어있는 거냐고. <laughs> 얘들아, 조심해. 여기 앞에 비어있어. 이야, 이야, 이야. 우와, 우와, 얘 살아서 잘 올라오는걸? 컷! 오, 아니, 에메랄드가 6개가 들어왔어. 세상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지금 스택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에메랄드가 중요하다고. 아니, 우리 침대 이렇게 덩그러니 놓여있는 것 봐. 스택을 모으러 가봅시다. 잠깐만. 아, 제피를 쓰고 grappling hook 쓰니까 <laughs> grappling hook이 안 좋아지는데? Grappling hook이 느려져요.
높이 올라가는 건 잘 되는데 앞뒤로 천천히 가네. 누구야? 여기서 뭐해? 뭐해 여기서? 뭐해? <laughs> 친구야 거기서 뭐해? 컷! 자, 이제 4stack. Kill 쌓으면은 2stack씩 주는 것 같거든요. 어시스트 하면 1stack 주고. 저기에 유령이 있어요. 이 유령을 잠깐 뺍시다. 자, 요렇게 유령 이렇게 유도해서 빼고. 안돼 안돼 안돼. 그렇게 하면 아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호호호.
아직까지 속도를 정복하지 못한 말량이었다. 좋아요를 눌러 응원하자.
<laughs> 우리 팀에 마르코 있다. 마르코!
왜 불러? 침대를 먼저 막자, 얘들아.
침대를 먼저 막아달래 우리 마르코가. 우리 마르코 대단해. 마르코 어디 간 거야? 침대 막아야 된다면서. 마르코! <laughs> 돌아와서 침대를 막아주면 넌 최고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Bounty hunter 있다. 후후 컷! 근데 좀 무서워. 이거 제피르 떨어질까봐 무서워요. 잘 보세요. 이 친구가 저보다 갑옷이 좋잖아요. 그래서 저를 잡으러 올 거란 말이죠. 이렇게. 그럴 때 요걸 이렇게 <laughs> 안 맞았어. 안 맞았잖아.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무슨 버그야 이거. 컷! 요거 설치해 놓은 거 이렇게 고의로 밟아버리기. <laughs> 내 머리 위에 이거 보니까 때리고 싶지. 하지만 사라졌다고. 자, 10초 남았으니까 조심해서. 나이스 컷. 3stack. 컷, 컷, 컷. 자, 스택 유지. 안 돼! 체력이 없을 때 이렇게 도망! 2단 점프 되는 거 너무 좋다. 다시 가겠습니다. <laughs> 와, 진짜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속도를 지배해야 돼. 와우, 와우. 이거 집중 잘해야 돼. 이거 무슨, 바니 홉 하는 것 같아. 날라가! 히앗! 컷! 포기했군. <laughs> 컷! 뭐야? 어? 한 팀밖에 없었다고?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 근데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겠어. 좋아, 좋아. 이제 속도를 슬슬 지배할 수 있게 됐어. 이제 진짜로 속도를 지배해 보겠습니다. 덩실덩실. 와, 딱 이 늪지대 맵. 빠른 속도로 이동했을 때 정말 좋은 맵. 두근두근 거립니다, 지금. 일단 지금까지 생각한 빌드로는 58개 모일 때까지 가만히 <laughs> 있어야 돼. 가죽 갑옷에 양모 한 세트 사고 출발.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에메랄드 파밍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딱 지금 나오네. 저기 보면 바바리안 있죠? 저 바바리안 친구 돌검이에요. <laughs> 벌써 사람을 때린 거야 얘는.
컷! 자, 이렇게 깔쌈하게 1kill 하면서 스타트 해주고 바로 grappling hook 사주는 거예요. 아, 근데 grappling hook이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해. 이게 제대로 멀리까지 안 가져요. 여기 저기까지 가져야 되는데 너무 느려. 이속 버프 때문에 그런가 봅니다. <laughs> 잠깐만 얘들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laughs> 하나도 잘못 안 했다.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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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실. 유지 대시각 잡네. 자, 오케이, 컷! 컷! 자, 바로 <laughs> 바로 3stack. 와! 아! <laughs> 너무 무리했어. 그래, 갑옷을 올렸어야 돼. 공격력이 강해져도 방어력은 그대로라는 걸 까먹고 있었군.
어?
벌써 있죠? 벌써 사람 있죠? 자, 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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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고. 그렇지, 둘이서 붙어라. 오, 컷! 이걸 자르네. 성공. <laughs> 오, 나무검으로 <laughs> 잘 잡고 있어. 와, 대박이다. 제피르 스택 쌓여가지고 너무 세거든요 지금. 나무검이어도 아파. 나무검이어도 고정 데미지 들어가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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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얘들아, 안돼 안돼 안돼. 도망쳐. 자, 일단 <laughs> 자, 위치 변환기 손에 들고 있어. 이 친구 위치 변환기 손에 들고 있어. <laughs> 그 나한테 날리려 했어? 오우, 컷! 할만하다, 할만하다. 나이스 컷! 네, 고정 데미지를 이용하는 거죠. 고정 데미지. 나이스. 저 트리니티가 사냥을 하고 있을 거예요. 저 친구 체력 빠질 거란 말이죠. 그때 뒤에서 몰래 잡자. 지금 딱 들어가면 좋아요. 야, 체력 없다. 이 친구 체력 없다. 나이스 컷! 이렇게 계산하면서 플레이. 야, 진짜 나무검으로 무쌍 찍을 줄은 몰랐다. 나무검 인생 역전. 안 돼! 아, 몇 개 모자란데? 이거 아깝다. 명 오죠? 저거 이걸로 퇴치하자. 이 눈덩이 맛을 보여줘. <laughs> 컷! 컷! 오케이. 초록팀 방어가 제대로 안 돼 있는데?
아, 나이스 컷. 여기서 일단 한 바퀴 빠지면서 여기서 아, 나 집중이 안 돼. 나 말을 못하겠어. 너무 빨라가지고 말을 못하겠어. 잠깐만, 얘 무기 뺏는 거 가지고 있다. 컷! 일단 다 잡은 것 같은데 아닌가? 한 명 남아있네? 이거 나 너무 빨라가지고 지금 집중이 <laughs> 말을 못하겠어. 얘들아 미안해. 마롱이들아, 내가 이거 말하면서 플레이해야 되는데 너무 빨라가지고 집중을 하고 있어. 남은 초록팀을 찾아라. 초록팀 어디 있어? 내가 널 찾으러 갈게. 슉! 명중! 쏘고. 자, 이거 컷! 여기 있죠? 아이! 잘못 썼어. 어디로 간 거야? 자른 거 맞아? 컷! 속도 정복 완료! 나이스! 오! 승리! 후! 아, 이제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겠어. 감이 제대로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기 나무 위에 lucky block 너무 먹고 싶다. 잠깐만, 여기도 나왔잖아. 덩, 덩, 덩. 아, 요새 lucky block 가면 왜 아무것도 안 나올까?
이거 드시오.
아니, 머리 커지라고? <laughs> 아무 효과 없음. 어? <laughs> 머리가 커진 것 같기도. 후후! 덩, 덩, 덩. 아무것도 안 나와. 뭐야? <laughs> lucky block 이상해. 왜 안 나오는 거지? 다이아가 맛있어 보인다.
뭐요?
그렇지, 친구야? <laughs> 저렇게 트랩을 깔아놔봤자 소용없다고. 대놓고 밟아야지. 뭐야? 어? 뭐지? 제피로 버그인가? 아, 트랩 효과가 없네? 뭐지? 다이아 8개 먹었어. 잠깐만, 나 갈게. 친구야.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이건 설마 인챈트를 하라는 신의 계시가 아닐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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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가자! 화염 3레벨! 아, static이라니. 가자! 아, 생흡. 왜 이렇게 아쉬운 것들만 나올까요? 화염만 나오면 너무 좋겠는데. 초록팀 기지에서 <laughs> 업그레이드 하자고요. 자, 초록팀! 내가 이것 좀 쓸게. 자, 데미지 업그레이드 하고 갈게요, 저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철도 스틸하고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내가 철을 먹어버려서 이제 철 없는 초록팀.
뭔 소리지?
100% 들어왔거든? 아니, 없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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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컷! 자, 다시 돌아왔거든요? 이번에 공허검을 가자. 공허검을 가겠습니다. 빨강팀 기지는 아무도 없는데? 기지를 버린 건가 빨강팀이? 어? <laughs> 아, 빨강팀 친구 저기 중앙에 기지 만든 것 같은데? 비밀기지 만들었나? 일단 저 친구부터. 뭐지? 사람인가? 어? 스택 올랐어! 사람이었어! 뭐였지? <laughs> 깜짝 놀래게. 좋아요. 으아! 생흡이 예전 같지 않구나. 좋았어요. 나이스 컷. 와, RS창 날리는 것 봐. 한 대 먼저 쳤다, 먼저 쳤다. 그렇지. 오, 컷! 다 잡았어. 와, 진짜 세다. 이 위에서 뭐 하는 거야, 친구야? 한번 올라가 보자. 어? 뭐야? 없어? 어디 간 거야? 레드팀 친구 어디 갔지? 진짜 미스테리네. 어디로 사라진 거야? 설마 저 친구가 레드팀 친구인가? 자, 하늘에서 죽음이 간다. 정확하게 맞췄죠? 정확하게 던졌어요. 흐앗! <laughs> 컷! 아, 좋아 좋아. 승리! 와, 레드팀 벌써 먹으러 왔어? 다이아 경쟁이 치열한데? 컷. 저거 뭐지? 어? <laughs> 위치 변환기를 여기서 나한테 던진다고? 검이 벌써 나왔네? 이거 무조건 갑옷 가야겠다. 나이스 컷. 대 4stack이네. 어! 와, 진짜 무섭게 온다. 좋아. Nice. Nice 컷. 돌아가 돌아가. 블럭이 조금 더 있으면 뭘 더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저 친구한테서 다이아 뺐죠. 뭐야, 우리 팀 침대가 없는데? 뭐야, 우리 팀 언제 전멸했어? 이러면 곤란합니다. 신경을 못 썼네, 우리 팀에. 뭐야, <laughs> 나 잡으러 온 거야? 용감한데? 혼자 남았는데 오히려 좋아. 혼자 남았으면 더 집중을 할 수 있어. 나이스 컷. 바꾸고 컷. 이 친구 잘라야 되겠다. 나랑 장비 똑같아. 나이스 컷.
안 돼! 아, 한 명이 더 있었구나. 아, 이거 진짜 아깝다. 그 짧은 시간에 20kill을 하다니. 아, 제피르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아, 이게 말하는 게 집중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진짜 딱 한 판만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유튜버로서 말하는 걸 포기하면 안 되지만 정말 집중해서 한 판만 해보고 싶어. 지금 문제점을 알았습니다. 일단 너무 무리를 하는 것 같아. 무리하고 또 너무 영상각을 챙긴다고 다른 걸 신경을 안 썼어. 이번에는 진짜로 집중을 해서 완전 깔끔하게 해봅시다. 나이스, 다 뺏었다. 좋아. 근데 여기서 다른 친구들이 가족 갑옷이라 나도 가족 갑옷 가야 될 것 같네. 올 줄 알았어. 괜찮아, 와. 아이, 사신이네요. 오케이, 뒤에서 밀어줬다. 나이스. 철갑옷 철검 나왔거든요? 이제 웬만하면 안 죽어요. 근데 핑이 이상하다. 아이, 핑이 너무 이상한데? 핑이 너무 튀는데? 여기서 킬 많이 먹으려고 무리를 많이 하는데 무리 안 하고 이제 확정적으로 다른 팀을 삭제를 시작합시다. 침대를 까야 돼요. 이제 킬에 집중하지 말고 승리에 집중을 해보자. Nice cut. Nice cut. 해킹이래. 감사합니다. 핵 쓴다고 극찬을 해주시다니 정말 영광입니다. 영광굴비. 그래, 이거 키트 모름 핵처럼 보이긴 해요. 자, 저렇게 다들 모여있죠? 이럴 때 뒤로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뭐야? 다 잡은 거야? 나이스 컷. 마지막 한 명 남았는데 이 친구 void 들어간 것 같거든요? 그치, 저기 있네.
아, 왜 이렇게 핑이 안 좋아? 나이스 컷! 승리! 우후!
이렇게 말량이는 속도를 지배하게 되었다고 해.
이 친구를 잡아. 그렇지! 자, 11 데미지 이렇게 넣고. 와! 어허허! 거의 살았잖아! 맞다, 이동 속도가 빨라서 쉽게 떨어지지.